함께 신앙 고백하심으로 일월 십이일 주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육십육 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육십육 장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참 깊고 넓도다. 찬송가 이백육십육 장 찬송합시다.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참 깊고 넓도다. 구원하는 크신 능력 다 찬송할지라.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죄악 세상 이김으로 거룩한 길 가는 나의 마음 성전 삼고 주께서 계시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주 예수를 깊이 아는 놀라운 그 은혜 하늘나라 즐거움이 매일 새롭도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아멘. 함께 보실 성경 말씀 구약성경 예레미야 사 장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예레미야 사 장 삼 절 말씀 한 절만 보겠습니다. 구약 천오십오 면, 천오십오 면에 예레미야 사 장 삼 절 한 절의 말씀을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사 장 삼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에게 이와 같이 이르노라. 너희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에 파종하지 말라. 아멘. 농부의 손길이 닿지 않은 채 오래 내버려진 땅, 방치되어 있고 또 단단하게 다져진 땅을 묵은 땅이라고 우리는 그렇게 말합니다. 이 묵은 땅은 평소에 사람들의 주목을 전혀 받지 못하는 땅입니다. 묵은 땅, 그리고 돌멩이처럼 단단하게 굳어버린 이 땅에 씨앗을 뿌리게 되었을 때에 아무리 좋은 씨를 많이 뿌려도 소용이 없는 것이겠죠. 오늘 본문 말씀에는 너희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에 파종을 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묵은 땅, 묵은 땅. 여러분, 우리의 마음밭을 생각해 봅시다. 우리의 마음밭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심령의 묵은 땅, 무엇이 딱딱하게 굳어져 있다면 아무리 씨앗을 뿌려도 싹이 나지 않고 자라서 결실할 수가 없는 것이겠죠. 먼저 내 마음이 어떤 상태인지를, 왜 내가 이렇게 굳은 땅이 되어버렸는가, 그리고 왜 이렇게 말씀을 많이 들어도 받아도 내 마음은 이렇게 냉랭하고 그 말씀에 결실을 하지 못하는 것일까? 먼저 자신의 마음밭을 살펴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땅을 갈아엎지 않은 채 파종을 하게 되면 잘 자랄 수도 없고 수확을 한들 튼실하게 알이 굵은 수확을 할 수가 없는 것처럼 먼저 땅을 잘 기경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묵은 땅을. 땅을 갈아엎는 것은 당장은 뭔가 달라지는 것은 없는 것처럼 보이고 의미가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코 땅을 먼저 갈아엎는 것은 소홀히 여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나 자신의 마음밭이, 심령의 이 토양이 어떤 상태인지를 먼저 잘 살피고 그것을 먼저 점검을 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음밭을 점검하지 않고 아무리 주옥과 같은 말씀을 듣고 읽고 또 체험을 한들 그것이 다 내 것이 되지 않고 또 그것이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의 이 딱딱하게 굳어져 버린 묵은 땅을 어떻게 기경할 수 있을까? 먼저 우리가 딱딱하게 굳어있는, 그래서 결실하지 못하는 이 땅을 기경하기 위해서는 큼직큼직한 만한 먼저 돌을 잘 골라내야 할 것입니다. 이 돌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게 하는 방해물들이겠죠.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하게 하는 걸림돌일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게 하는 그 방해물, 그 돌멩이들은 뭐냐? 바로 나의 아집일 수가 있어요. 아집이라는 돌멩이, 나의 어떤 고집, 그리고 또 세상적인 얄팍한 지식이라는 돌멩이들, 내 마음밭에서 그런, 그런 경험이라는 돌멩이들, 혹은 열매 맺지 못하게 하는 쓴뿌리들, 상처라는 그런 돌멩이들을 먼저 골라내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되는데 가, 가로막고 있는 그런 굵직굵직한 돌멩이들을 마음밭에서 먼저 골라내야 한다는 것이죠. 돌멩이를 골라내고 그 다음에 또 오랫동안 방치했기 때문에 잡초들이 많이 무성하여 있다면 그 잡초들을 또 뽑아야겠죠. 돌멩이와 잡초는 차이가 있습니다. 돌멩이는 아주 결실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지만 그건 크기가 정해져 있고 더 커지지 않아요. 그런데 이 잡초라는 녀석은 가만히 두게 되면 계속 번식을 하고 자라고 그렇게 확장되어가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 잡초라는 놈은 가꾸지 않아도 계속 성장하는 그런 성질이 강합니다. 그래서 이 잡초라는 것은 우리 안에서 세상에 주는 자양분을 계속 먹으면서 그렇게 자라게 되는 것이죠. 세상의 가치관을 계속 먹으면서 이 잡초라는 것이 마음밭에서 계속 어, 솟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무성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더 점점 심해지고 마음에 있는 잡초가 계속 자라게 되고 장기화가 되면 이제는 세상을 보면 마음이 평안한데 말씀을 보면 오히려 더 오히려 불편하게 되는 그런 상황까지 이르게 된다는 것이죠. 세상에 물들고 길들여졌을 때에 마음의 잡초를 그렇게 가지고 있으면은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돌을 치우고 마음에 있는 돌을 치우고 잡초를 뽑아내고 그 다음에 이제 갈아 엎어야 되는데 갈아엎는 도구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갈아엎는 도구.
갈아엎는 쟁기가 필요하다는 거죠. 우리의 마음밭을 무엇으로, 어떤 도구로 쟁기로 갈아엎을 수 있을까? 세상의 지식과 세상의 지혜로는 우리의 마음밭에 쟁기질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세상의 지혜로는 표면은 어떻게 잘 갈아줄 줄은 모르겠지만 우리의 심령의 깊은 곳까지는 터치를 할 수 없게 되고 갈아엎을 수가, 기경을 할 수가 없게 된다는 것이죠. 오직 우리의 마음밭을 기경할 수 있는 도구가 뭐냐? 갈아엎는 도구가 뭐냐? 바로 말씀이라는 쟁기와 아름다운 건강한 믿음의 공동체, 교회라는 공동체, 성도라는 모임을 통해서 그 쟁기를 통해서 우리의 마음이 잘 갈아엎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중요한 것이 있다면 묵은 땅을 우리가 기경함에 있어서 결정적으로 필요한 것이 바로 능숙한 농부의 손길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우리의 심령의 땅을 갈아엎는 일에도 능숙한 농부의 손길이 필요합니다. 능숙한 농부의 손길, 그것은 나 자신의 손길은 결코 아니라는 거예요. 바로 능숙한 농부는, 우리의 마음밭을 갈아엎는 능숙한 농부는 바로 성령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분께 나라는 땅을 온전히 성령님께 내어드리게 되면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밭을 갈아엎으시는, 새롭게 하시는, 그리고 또 잘 자랄 수 있도록 준비시키는 그런 은혜가 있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새해를 시작하면서 우리의 심령이 딱딱하게 돌멩이처럼 굳어져 있고 또 그 어떤 말씀을 받아도 감동이 없고 찬송을 해도 형식과 습관에 물들어 있다면 다시금 이 굳은 심령을 말씀의 쟁기로 갈아엎고, 그리고 성도와의 아름다운 교제와 나눔을 통해서 갈아엎고, 또 성령님께서 강권적으로 역사하시도록 믿음으로 기도하며 간구하며 사모하는 중에 우리의 마음에 있는 돌멩이들을 뽑아내고 잡초를 뽑아내고 열매 맺지 못하게 하는 우리의 나쁜 것들을 제한 다음에 옥토바같이 변화되어서 올 한 해 풍성한 결실과 또 응답의 축복으로 하나님 앞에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는 저 여러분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각자의 처소에서 말씀과 찬송으로 이 하루를, 이 거룩한 복된 날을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너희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에 파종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심령에 딱딱하게 돌처럼 굳어져 있는 심령의 묵은 땅을 이제 말씀의 쟁기를 가지고 또 사랑하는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부지런히 갈고 무엇보다도 성령 하나님의 그 손길을 의지하면서 올 한 해 주시는 대로 풍성하게 결실 맺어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고 마음껏 기뻐하며 찬송하는 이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고 복된 날 주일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함께 모이지 못하여 안타까운 심령으로 이 주일을 보내게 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각자의 처소에서 영과 진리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자녀들의 심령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복된 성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함 가운데 있는 우리 성도들 찾아가 주시고 또 위로하시고 새 힘 주시고 또 속히 회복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우리 합심하여 기도할 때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딱딱하게 굳은 우리의 심령의 묵은 땅을, 굳은 땅을 다시금 기경하고 또 새롭게 변화받아 풍성한 말씀의 열매를 맺어 삶 속에서 간증하는 저희들 되게 해달라고 말씀 붙잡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번 주 기도의 제목입니다. 세상에 길들여지기보다도 하나님 앞에 사로잡혀 있는 우리 부평중앙교회 모든 가정들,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 가정마다 목장마다 예배의 감격을 회복하고 뜨거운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예배의 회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 새로 진급한 교회 학교 우리 자녀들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잘 세워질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의료진들, 애쓰고 수고하는 우리 의료진들, 방역에 수고하는 우리 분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또 온 국민이 이 어려운 시기를 극복함에 있어서 지혜 주시고 한마음 한뜻 되어서 잘 이기게 하옵소서. 또 병상에 있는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흩어져 있는 우리의 자녀들, 돕고 섬기는 지교회와 출신 교역자들, 선교사님들, 그리고 우리 자녀들 교육자들을 위해서 우리 다 같이 주님의 이름을 한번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